어? 한글 패치 안 했다. <laughs> 레이드. 어, 이거로 하자. 뚠뚠뚠뚠 참여 참여 느낌표 쿠코로 쿠코로. 블레이드는 사람 많은 쪽으로 움직인다고? 진짜로? 그럼 가운데 있어. 아, 님들은 움직일 수 없어? 나만 움직일 수 있는 거야 자유롭게? <laughs> 보스로 백 명 채워볼까? <laughs> 한번 해볼까? 고! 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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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여기! 가디라 여기! 가디라 여기! <laughs> 가디라! 어? 아니 잠깐만요. 저 지금 존나 웃으잖아요! <laughs> 한번 해볼까나? 자, 저는 과연 어디에 있을 것인가요? 여기가 사람이 많아 보이니까 여기 가겠습니다. 설마 여기 또 똑같이 또 똑같이 여기 하겠어? 라고 하고 저기 반대쪽으로 가게! <laughs> 어? 아, 진짜 짜증나! 사 라운드 과연. 와, 사 라운드. 헉, 다 뒤졌다, 다 뒤졌다, <laughs> 다 뒤졌다. 어! 어! 아, 살 수 있었는데! 아, 소소승. 아, 재밌다. 다른 게임 해보자. 던전 레이드? 던전 레이드 해볼까요, 그러면? 이거 뭔데? 와, 뭐야, 이거? 아, 투수마다 능력치가 다른데 내가 그걸 보고 해야 된다고? 근데 다 똑같은 거 아니야? 민첩성 십, 치명타 확률 십칠. 어, 진짜 다르네? 아, 이거 어떻게 외워? 우선 그냥 해봐. 뭐 어떡해? 가라! 아, 이렇게 일 대일 하는 거야? 오, 회피하는데? 오, 맞다이네. 자, 누가, 누가, 누가 할래? 나쁜 새 가라! 너가 사망하면 모든 공격대원의 레벨이 올라! <laughs> 나이스! 그 다음에 모든 유형의 적 처치 시 능력 재설정. 오, 베니오님 한번 가볼까? 너로 정했다!
와, 개센데? 뭐야? 베니 언니 그러면 능력치 재설정됐어? 바뀌었다! 어! 유라키드님! 적 사이클롭스에게 사망 시 모든 공격대원의 능력에 영향받는 적을 재설정. 유라키드 가라! 사이클롭스에게 죽어! 이걸 이겨서 와! 도움이 안 돼! 정말! <laughs> 슬라임, 슬라임에 좋은 거 뭐야? 어? 이십사 시간님 한번 가볼까? 선제 공격 시 피해량 다섯 배래. 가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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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쎄! 또 가라! <laughs> 가라! 우와! 우와! <laughs> 우와! 와, one kill! 와! <laughs> 개쩔었다. 아, 유라키드님! 사이클롭스한테 죽어서 와! 이제 도움이 돼. 도움이 될 것이야. 가자! 가자! 이야! <laughs> 재설정. 어? 이십사 시간님 또 사이클롭스에게 선제 공격 시 피해량 다섯 배인데? 이십사 시간님 뭐야? 먼치킨이야? 근데 지금 비겁함님이 자신의 레벨이 적 사이클롭스 레벨과 같아진대. 이거 거대 사이클롭스 레벨 높은 애 아니야? 그러면은 우선 비겁함님으로 가볼까? 너로 정했다! 오, 레벨 십! 오! 오, 가능성 있어! 오! 오! 미스터! 미스터! 아, 좀만 더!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이제 이십사 시간님, 오케이. 너로 정했다. 다섯 배의 힘을 보여줘! 야! <laughs> 사이클롭스 이십사 시간이다. 가라! 야! 야! <laughs> 자, 이제 트롤이야. 에이스님. 아, 이제 죽어야 되니까. 자, 도움이 되라. 어? 아니, 도움이 안 돼. <laughs> 아니, 능력치 다 그거 해야지. <laughs> 트롤이 이제 에이스님이 죽어야 되지? 갈 때가 됐구나. 잘 가라. 야, 능력 재설정됐다. 자, <laughs> 자, 또 봐. 야, 이십사 시간님 또 선제 공격 시 피해량 다섯 배야. 자꾸 이 사람 왜 먼치킨인데? 아, 몬스터만 바뀌고 능력 고정이야. 아, 진짜? 그래서 계속 먼치킨이구나. 그러네. 렉스찌님 써줘? 렉스찌님 뭐지? 그냥 그래요.
어, 잘하는데? Good! 어! 이제 슬라임이야. 야, 우리 능력 특화 다 트롤이야? 좆됐네? <laughs> 아, 잠깐만. 재설정 캐릭 없어? 근데 그거 트롤한테 죽을 시였던 것 같은데? 그니까. 가자. 찔끔찔끔. 조금이라도 살아서. 이거 우리 이길 수 있어? 이거 마지막인데 우리 다 죽는 거 아니야? 야, 반 깠다. 자, 토끼 가라! 와, 이거 모습도 토끼네. 좋아, 좋아. 다음 페이지가 있어? 오! 이걸 이겼어? 오! 꽉! 저서 찾는 거라고? 아, 군중 사이에 숨은 타깃을 내가 찾아야 돼? 그럼 우선 해볼까? 이대로? 게임 방법이 지금 심리전이 중요하다. 다른 플레이어와 협업하여 스트리머 혼동을 주십시오. 표적으로 선정된 대상을 찾아 제거하려고 합니다. 명령어를 치지 않더라도 플레이어 캐릭터는 자동으로 이동합니다. 자, 다 들어오셨죠? 갑니다. 어, 이거! 이 센서. 자, 갑시다. 이 센서. 자, 잠깐만. 스킨, 스킨. 어, 이 빨간 옷. 자, 빨간 옷이야, 빨간 옷. 빨간 옷. 빨간 옷. 너희 놈 새끼! 아! <laughs> 그 다음, 그 다음. 이거, 이거 좀 어려운 것 같아. 이거 해볼래. 이게 뭐지? 토끼? 토끼 어딨니? 야, 뭐 어딨어? 어? 어, 토끼. 아, 저기 있다! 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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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어? 다른 사람 죽었어? 아, 진짜?
왜 실패를 했을까? 처음엔 조준을 정확히 했지만 쏘는 순간에 옆에 있던 사람이 대신 맞으러 온 것.
아, 아, 진짜 개 쉬운 판이었는데. 자, 시작해볼게요. 어, 이게 뭐였지? 토끼! 토끼. 이번에 죽여버렸어! 아주 그냥 움직이기 전에 아주 그냥 너희 놈의 새끼! 아까 너무 토끼! <laughs> 그 이거, 이거, 이거가 진짜 대박인 것 같아. 잠깐만, 스킨. 자, 검정색 옷이야. 검정색 양복같이 생긴 옷이야. 이.
어, 왜 안 나오냐? 뭐, 뭐 이렇게 잘 숨었어? 뭐야? 나이스! 후! 후! 이거, 이거 해봐야지. 이거 안 해봤어. 적외선 추적기. 조준할 필요가 없습니다. 군중들 사이 살펴보고 타겟을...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조, 조준할 필요가 없다고? 잠깐만. 뭐야, 어디서 나오는 거야? 찾았다, 이 자식이! 잠깐만, 어디, 잠깐. 아, 왜 이렇게 뻘뻘거리면서 움직여 다니는 거야? 아, 저기다! 이놈이지. 나 이놈 같아. 빨간 티. 빨간 티, 빨간 티, 빨간 티, 빨간 티. 잠깐, 빨간, 빨간 티. 어딨어, 어딨어. 자, 자, 여기 빨, 빨간 티. 자, 빨간 티. 자, 여기 빨간, 빨, 빨, 빨간, 빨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여여여여, 여여여여여, 여같이, 여여여여, 연놈 새끼, 연놈 새끼, 연놈 새끼, 연놈 새끼, 연놈 새끼! <laughs>